아, 오늘 어머니 방문해 주셔서 감사해요. 주경 알즈너인데 어떤 분이 알즈너를 끼고 아프셔서 잘 걷지 못하시고 불편을 말씀하시는 분이 있어요. 어머니는 어떻게 극복하셨나요?
아유, 나도, 어, 아파가지고, 이 알츠너 발판을 해다 보니까는 처음에는 아팠지요.
네.
그래도 아픈 거를 이겨내야지 내가 <laughs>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에 밤에 잘 적에도 수면 양말 속에다도 넣고 아파도 그냥 계속해서 하니까는 그 아픈 증세가 차츰차츰 가라앉더니 하루 지금은 그냥 하루 종일 걸어도 피곤한 줄 모르고 아픈 거를 못 느껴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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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착용하신 지 어느 정도 되셨죠?
음,
알즈너?
지금 한 반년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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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네네네.
반년 됐나? 그래서 초보자 이랬을 때 그 낀 거는 딸을 주고 내가 야중에 이거를 착용하는데 너무 좋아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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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어, 그래서 수술도 미루고 있어요. 그 저희 서울대학교 이명철 박사님이 굳이 아프지 않은데 수술할 필요가 없다고 그래서 그냥 뭐를 하느냐 그래서 이렇게 알츠너 이거 신발창을 바꿔 끼니까 이렇게 좋아졌다고.
네. 네. 음, 음, 음,
특별히 특별한 약 먹는 것도 아닌데 그래서 또 1년 후에 뭐 다른 데서는 그냥 금방 수술해보지 않으면 안 된다고 그런 것 같다가 지금 거뜬히 지내고 있어요.
음, 네. 네. 아, 네.
<laughs> 너무 감사해요.
감사합니다. 네.
예.